아, 여러분, 제가 오늘 이렇게 기타를 하나 샀습니다. 기타를 하나 샀고 아들 주려고. 근데 줄이 안 맞아서 제가 지금 줄을 얼추 맞췄습니다. 제 옛날 감각으로 맞췄는데 되게 힘들어요. 오랜만에 하니까. 그래서 힘들지만 그냥 그래도 한 20분 정도 잡아서 겨우겨우 맞췄는데 전문가가 저는 아니니까 그냥 맞췄긴 맞췄는데 전문가 아니니까 그냥. 그리고 제가 옛날에도 기타를 조금 이렇게 좀 쳤어요. 쳤는데 지금 한 30년 만에, 제가 이제 나이가 30 몇 살인데 30년 만에 기타를 잡았으니까 되게 오랜만에 잡은 거죠. 그래도 기본 가닥이 있지. 뭔가 음이 좀 잘 안 맞아요. 처음에 왔을 땐 개판 5분 전이었는데 그냥 그나마 맞춘 거야, 이게. 그나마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기타 초보들이 할 때는 그리고 C 마이너라 해가지고 양희은의 너의 침묵은, 그 노래 뭐죠? 제목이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인가? 그게 기본이죠. 지금 이제 밖에서 소주 한 병 먹고, 삼겹살에 소주 한 병 먹고 들어와 가지고 더워서 지금 웃통을 벗고 있는데, 이 기타 요게 젖꼭지를 잘 가려주고 또 얘가 또 오른쪽 젖꼭지를 잘 가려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흥분 안 되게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. 조금만 요걸 밑으로 내리면은 뱃살이 너무 많이 보여서 뱃살 접히는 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, 그래도 또 기타 치는 거를 보여줘야 되니까. 아, 접히는 거 보인다. 자, 모르겠습니다. 뭐 음이 안 맞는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. 너의 침묵이 메마른 나의 입술. 제가 조용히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3층에 조직 폭력배가 살고 있기 때문에 잘못 걸리면 저 죽습니다. 그래서 떠들면 저 새끼 내려오거든요. 그래서 조용히 치는 겁니다. 그리고 손가락이 줄 생긴 거 봐 벌써. 중국산 기타라 확실히 손이 많이 아픕니다. 옛날에 이래가지고 손 막 째고 이랬었거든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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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넓게 벌어지라고 막 이거 막 이렇게 벌어지라고. 아, 그래봐야 4칸밖에 안 벌어집니다 지금. 안 맞아. 네 번째 게 안 맞아. 네 번째 거. 네 번째 거 어디야? 이거네. 오늘 기타 강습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<laughs> 여러분. 너무 많은 걸 보여주면은 또 여성 팬들이 또 갑자기 늘어나서 집 앞에 또 찾아와 가지고 또 오빠 안 만나 주면은 또 죽는다 이러면서 한강 다리 밑에 가고 이럴까봐, 저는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 죽는 걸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기타 강습은 여기까지 하고, 다음에 조금 더 연습해서 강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30만 안에 친 거 치고 이 정도면 잘한 거지 뭐. 그래도 좋은 쪽으로 생각해 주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.
이거 먹을 거야?